여러분, 듀랑고는 전에 없던 위기를 겪게 되었어요. 통신이 끊기고 뱃길이 막히고 모든 게 어려운 때죠. 하지만 전 믿어요. 기차에 타고 있던 보잘것없던 아이가 살아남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다시 기회가 올 것이라 믿어요. 어떤 거대한 워프와 재난에도 듀랑고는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. 듀랑고를 믿고 다시 만날 그때를 기다려줘요. 아, 전 K예요.